울지 말아라. 정용희. 바람이는 나무에 꽃 한 번 피우려 얼마나 많은 비를 맞았는가. 흔들리는 나무가지에 새순 움트려 얼마나 시린 찬서를 맞았는가. 캄캄한 밤은 조용히 숨을 죽인 새벽을 데리고 태양을 건져 올린다. 너 거기 세상 한복판 빈 가슴으로 서 있어도 괜찮으니 울지 말아라. 집 없는 새들은 비를 맞아도 울지 않는다. 잠들면서까지 내일을 걱정하지 말아라. 죽어가는 자들이 살고 싶어 울 듯 살아있으니 울지 말아라. 세상은 견디는 곳이다. 견디며 살아있기에 오늘이 있는 거다. 견디지 못하는 잎새는 작은 바람에도 떨어져 가랑잎으로 뒹구나니 하루가 가난해도 가슴 저미어 서러워도 우리는 바위처럼 단단하게 견디는 곳이다. 문이란 꼿꼿하게 서 있는 벽에서만 자신의 일생을 살아간다.